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왜 나경원은 의원직을 잃지 않았는가? 팩트는 명확합니다. 나경원 의원은 패스트트랙 충돌 사건 일 심에서 총 벌금 이천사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런데도 의원직은 유지됩니다. 왜일까요? 답은 숫자 하나로 정리됩니다. 의원직 상실 기준 벌금 오백만 원 이상 확정. 국회법 위반 기준. 그런데 나경원에게 적용된 국회법 위반 벌금은 사백만 원. 기준선 아래. 즉 법적으로는 의원직 유지가 당연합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변수 하나. 검찰이 항소를 포기했다. 일 심 그대로 확정. 형량 늘어날 가능성 영 퍼센트. 의원직 유지 최종 확정. 자, 여기서 프레임이 갈립니다. 그냥 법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정치입니다. 해석은 완전히 갈립니다. 한쪽은 말합니다. 정당한 항의였고 처벌은 받았지만 의원 박탈은 과도하다. 반대쪽은 외칩니다. 유죄인데 의원직 유지? 국회에서 폭력이 가능해졌다는 신호 아닌가? 똑같은 판결인데 읽는 방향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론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질문이 하나 더 생깁니다. 지금 이 시기에 왜 민감할까? 왜냐하면 지금은 야당 인사들이 수사재판의 중심에 서 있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정권이 바뀌면 시각도 바뀝니다. 어제는 정당한 저항이었고 오늘은 폭력 정치가 됩니다. 법은 그대로인데 해석은 항상 바뀝니다. 마지막 메시지. 유죄는 맞다. 형량은 기준 미달. 항소 포기 유지 확정. 논쟁은 끝이 아니라 시작. 결국 질문은 이것입니다. 동일한 사건이 다른 진영에게 벌어진다면 결과는 똑같을까? 국민은 지금 판결을 본 게 아니라 정치의 대칭을 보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남는 댓글 있으면 달아주세요.